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삶, 모든 순간에 역사하시고 우리를 상담자로 세우기 위하여 이렇게 귀한 시간을 만들어 주심에 더욱 감사합니다. 세상의 말이 아닌 주님의 말씀만 말하며 오직 그것으로만 변화되고 회복될 수 있다는 굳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픔 많은 세상에 오직 복음만을 가지고 부르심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상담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준비의 시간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그 길로, 그 영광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상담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좀 어떠셨나요? 생소한 용어들도 있었고 또 이런 강의의 형태가 익숙치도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이번, 이번 강의도 마찬가지로 일반 상담과 기독교 상담의 차이와 목표에 관해서 살펴볼 텐데요. 단지 그것을 넘어서 이제는 기독교 상담에 조금 더 집중하겠습니다. 일반 상담도 말하지만 기독교 상담이 무엇을 말하고 있고 또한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 목표가 무엇인지를 깨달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상담과 기독교 상담, 이 둘의 차이와 목표, 그것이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궁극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일반 상담하고 기독교 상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일반 상담은 어떠한 문제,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죠. 그 해결을 모색하기 위한 대화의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면 이 기독교 상담은 이런 단순한 대화를 넘어서는 거죠. 단순한 대화를 넘어서 신앙의 요소, 예배 혹은 찬양, 기도, 이런 교회의 신앙적 요소를 활용하여 상담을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또한 일반 상담은 사회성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사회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의 그 공공적인 기능을 말하는 공공성을 띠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개인이 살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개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상담은 종교의 특성이 있습니다. 앞에 기독교가 붙어 있으니까 기독교 상담은 종교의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의 전반적인 활동을 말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어떻게 지내고 살고 어떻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영위할 것인가에 관해서 알아보고 있는 거죠. 신앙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 기독교의 기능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 차이가 있죠. 일반 상담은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떻게 알맞게 살기 위한 사회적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심리학과 같은 다른 학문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학문의 이론을 사용하여 상담을 잘 이끌어가는 과정이죠. 반면 기독교 상담은 우리는 성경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신학적 그 내용의 기반 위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상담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은혜의 방편을 잘 활용한다고 말씀드렸죠. 성경, 기도, 성만찬, 찬양, 예배, 여러 가지 교회에서 하는 모든 활동들을 가지고 상담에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이 기독교 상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여덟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과의 상담 관계라고 합니다. 사람과 말을 하지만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 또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대화하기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무엇을 해야 되는 것, 이것을 알아가는 이것이 여덟 가지 특성 가운데 가장 첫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기독교 상담의 특징은 목사와 교인 간의 상담 관계라고 합니다. 목사라고 한정 지었지만 여러 가지 교역자들 혹은 교회 직분자들 혹은 평신도들, 교인 간의 상담 관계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의 관계를 잘 회복시키기 위한 상담의 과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앙 요소를 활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배, 예배, 예배 때 행해지는 모든 순서들, 기도, 찬양, 뭐 이런 것들, 교회적 특성에 맞는 것들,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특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기독교의 전통을 활용합니다. 수천 년 동안 창조 이후로부터 내려왔던 그런 교회의 전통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사회에서와는 조금 다른, 세상과는 다른 방법으로, 다른 말로, 다른 삶으로, 다른 생각으로 상담을 진행해 나가는 거죠. 그 밑바탕에는 신앙인이라는 가장 기본이 깔려 있어야 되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신앙 공동체의 배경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교회 안에서 공동체적 행동을 반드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공동체로 어떻게 잘 살 수 있는 것인가에 관해서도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또한 여섯 번째로 공인으로서 예언자적 차원의 상담이라고 말해요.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다만 단순하게 아주 아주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우린 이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나 혼자 잘 살고 나 혼자 잘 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살지 않아야 됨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전하기 위한 증거자로서의 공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공인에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예언에 관한 내용들을 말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수를 전하기 위한 공인, 예수를 말하기 위한 예언, 뭐 이런 차원의 상담이 기독교 상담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를 포함한 윤리적 상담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도 중요하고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도 중요하죠. 다만 그것이 이기심과 나만 생각하는 것들, 혹은 우리 교회나 우리, 우리 공동체만 어떻게 잘 살아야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윤리적으로 사람 대 사람의 윤리 혹은 자연과의 윤리도 포함되죠. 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윤리적 상담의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 기독교 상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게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죄, 그리고 이 죄를 회개하는 것, 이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모든 것을 다 해내고 난 뒤에 축복을 받는 것. 이런 과정들이 교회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하고 또한 상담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죄를 가지고 자의식의 아픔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에게 그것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의 창을 열어주고 또한 기회를 열면서 예수님의 그 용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 자격이 주어진 다음 그것으로 인한 참된 축복을 받는 그것까지 인도하는 것이 기독교 상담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적을 한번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독교 상담의 목적 첫 번째는 이겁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새로운 존재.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 새로운 존재는 바른 존재죠. 이 바른 존재는 올바른 사고를 합니다. 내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기적인 것을 넘어 이타적으로 올바른 사고를 하며 또한 그 사고를 바탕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게 되죠. 바른 것을 느끼는 경험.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바른 존재로 거듭날 수 있죠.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바른 사고를 할 수 있으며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있어야 올바른 행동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그 존재와 사역을 이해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듯 여러 부분에서 말하고 있는데 그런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을 이해하는 것, 성경의 바른 이해, 이것이 뭐냐면 바로 교회의 본질을 깨닫는 겁니다.
상담을 통해 나를 잘 살고 나만 잘 살고 나를 통해 변화될 모든 것을 꿈꾸기도 하지만 나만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의 본질을 깨달아가는 것도 상담의 목적 중에 중요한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거죠. 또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겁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그리스도를 통해 변화된 삶을 기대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상담의 목적으로 두고 있다는 겁니다. 말하고 대화하고 고침받고 더 나은 삶을 영위해가는 모든 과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닫는 그 과정임을 기독교 상담은 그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목적이 이겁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을 토대로 하여 우리는 바람직한 생활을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처럼 삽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오직 예수를 통해, 예수를 통해서만 바람직한 생활을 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삶이라는 사실을, 분명한 목적을 거기에 두고 있음을 기독교 상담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확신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그리고 총체적 성숙을 말하고 있죠. 이 성숙은 인격적 성숙과 영적 성숙, 그리고 사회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예수님과 닮은 모습으로 살 것인가라는 그 사회적 성숙까지도 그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상담의 중요한 세 가지 그 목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존재의 의미를 깨닫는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왜 태어났고 왜 살고 있으며 살아난 이유가 어떤 것인지, 의미가 뭘까, 또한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선하신 그 목적이 무엇일까라는 거룩한 가르침을 깨달아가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것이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품격이죠. 그를 닮기 위한 삶의 목표를 확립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닮은 성숙한 생활을 하는 우리 삶의 태도, 그것으로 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파생되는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기독교 상담을 통한 바른 자아관을 확립시켜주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되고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그 목표를 확립해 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성숙한 생활을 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상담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신앙을 통한 대인관계죠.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 기독교라는 공동체 큰 틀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인관계, 이 교회 안에서 교우 간의 대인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를 낮추고 남을 높여주는 것들, 겸손한 자세, 섬김, 봉사, 뭐 이런 것들이 원만한 대인관계를 위해 신앙의 아주 중요한 신앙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예수께 속죄를 받고 모든 것을 다 맡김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이 아름다운 대인관계, 이것이 바로 원만한 대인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바른 자아관이 확립되고 그 바른 자아관으로 사람들과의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는 거죠. 말이 조금 불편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화가 조금 힘들어요. 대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 기독교 상담의 과정을 통해서 아픈 것들을 다 끄집어낼 수도 있고 다 치유받고 회복받아서 바른 자아관을 가지고 어려웠었던 그 대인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원만하게 되는 것, 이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 것이냐, 예수를 닮은 삶으로 어떻게 살 것이냐 해서 건실한 사회인으로 거듭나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기저기 살면서 교회 안에서만 열심을 다하는 분들 계시죠. 밖에 나가면 엉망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모습이죠. 이제 그런 모습을 탈피시키는 거예요. 예수를 닮은 모습으로 언제 어디서나 건실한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타인을 존중하고요. 타인을 존중하고 또 나도 존중받을 수 있다는, 나도 그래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것을 가장 강조하고 싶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통한 자유입니다. 예수를 우리는 완전하게 자유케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속박하고 구속하고 억압하고 그것을 넘어서 행여 우리를 그렇게 하고 있었던, 우리를 누르고 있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해방시켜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그 그리스도를 통한 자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건실한 태도라고 말하고 있죠.
상담의 세 가지 목표입니다. 예수를 통한 바른 자아관을 확립해서 성숙한 생활을 하게 되고 또한 그 삶의 방법으로 방향으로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는 거죠. 교회에서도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사회의 일원으로서도 사회에서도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 건실한 삶, 삶의 태도라고 말하주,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타인을 존중하고 책임감을 느끼며 그 책임감에 걸맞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독교 상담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종합해 보겠습니다. 기독교 상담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신앙, 성경, 성령, 교회. 또 이것을 모든 것을 총괄하고 있는 관계성입니다. 상담을 통해 신앙의 어려움을 회복하고 성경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잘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요. 모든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 교회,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한 그런 사람을 만들기 위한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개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 교인, 사역자, 직분자들 모든 사람들과 이 교회에서, 교회 내에서 행해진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하여 은혜의 방편을 활용해요. 말씀도 활용하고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한 함께하는 기도를 통하여도 상담이 이루어질 수가 있죠. 예배 순서 행해지는 모든 것들, 성찬, 찬양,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 교회 예배 행해지는 모든 순서를 가지고 상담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이 기독교 상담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른 자아관을 확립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른 자아관을 가지고 그 자아관을 통하여 사람들과의 원만한 대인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끊어졌다면 회복시켜 줄 수 있어야 되죠. 또한 이것을 통하여 건실하고 건강한 생활 태도를 갖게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바른 자아관이 확립이 되고 대인관계가 원만해지고 건실하고 건강한 생활 태도를 갖춘 그런 사회인으로서 거듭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기독교 상담입니다. 또한 기독교 상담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한다고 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교회의 본질을 아는 겁니다. 그 교회의 본질이 가장 우선에 두고 있는 하나님이 무엇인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그 속성이 무엇인지, 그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거죠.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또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가, 그가 우리에게 주셨던 큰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잃어버렸다면 그것을 다시 회복하도록 만드는 것이 기독교 상담입니다. 아프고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죠. 괜찮다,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위로의 말을 담아 이것은 내가 하고 사람이 하는 한 말이 아니고 주님께서 당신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귀한 사랑의 말씀입니다라는 것을 전하고 그가 완벽하고 확실하게 믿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기독교 상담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유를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사랑을 통하여 자유를 주셨습니다. 방종하고는 다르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무엇이든지 해야 하지만 그 무엇이든지가 오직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자유 안에서 행해져야 된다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파하고 힘든 어려움들, 내가 메고 있는 것 같은 그 멍에들을 주께서 다 자유하게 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시키는 겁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자유를 주셨다고 했다는 것을 문제를 갖고 나온 내담자들에게 상담자들은 자신 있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아파할 이유가 없고 넘어질 필요가 없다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자유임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는 아프지 않아도 된다. 다시는 그 종의 멍에를 매지 않아도 된다. 지금 고민하고 있는 모든 것들 다시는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오직 주신 그 자유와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화목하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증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 상담입니다. 기독교 상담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주신 모든 것들로 다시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를 회복하며 마음의 평안함과 안정과 이미 주셨던 모든 것들을 다시 발견해 나가고 회복하는 과정. 그것이 기독교 상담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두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드시 이 강의를 통하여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노력을 통하여 귀한 상담자로 쓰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 강의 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